묵묵찌개 찌개 빠빠.
오늘 컨디션은 어떠세요?
네, 날씨가 좋으니까 좋네요.
근데 아까 웃음 치료 그런 거는 이제 그만하자고 하셨잖아요.
그만하고 싶어요. 막 웃는 건 이제 그만하고.
<laughs> 아니,
묵찌빠 묵찌빠 이런 걸로 할까요?
네. 묵 시작.
묵묵찌개 찌개 빠빠 묵묵찌개 찌개 빠빠 묵묵찌개 찌개 빠빠 묵찌개 빠찌개 묵찌빠.
아빠 같이 시작.
묵묵찌개 찌개 빠빠 묵묵찌개 찌개 빠빠 묵묵찌개 찌개 빠빠 묵찌개 빠찌개 묵찌빠 묵찌개 빠찌개 묵찌빠. 네. 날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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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더 점점 더 좋아지고 있다.
점점 더 점점 더 좋아지고 있다.
좋아지고 있다.
이런
남해 편백나무 숲 사장님을 <laughs> 만나보겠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아, 예.
오늘 소개해주실 이곳은 어디인가요?
남해 편백 휴양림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자연을 담은 그
네.
편백나무가 많은 곳이.
유네스코에 기록되어 있는,
아, 유네스코까지.
예, 그런 곳입니다.
그러면 아니 섬이정원이랑 또 편백 휴양림까지 진짜 관리 많이 하셨겠어요.
예, 나라에서 다 저에게 맡기고 있거든요.
네. 아, 나라에서 진짜 대단하신 분이구나.
예. 그러니까 저도 참 제 힘으로는 힘들었을 것 같은데 좀 도와주시는 몇몇 분들이 있어서
네. 아, 누가 도와주셨죠?
저기 한나라당의 오모 의원이라고
<laughs> 한나라당 옛날 당인데요?
자유한국당의 뭐보다 민주당의 누구누구 몇 분 후원을 좀 해주고 계세요.
<laughs> 네, 후원까지.
혹시 방송 나가나요? 비리가 폭로되면 안 되기 때문에.
예. 아, 그래요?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여기 놀러 오신 여행객 두 분을 만나볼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디 사는 누구신가요?
네, 동탄에서 왔습니다.
수원에서 왔어요.
아, 네. 남해까지 얼마나 걸리셨어요?
한 5시간 넘게 걸린 것 같아요.
<gasps> 오시는 길 좀 힘드셨겠어요.
네, 뭐 중간에 쉬었다가 뭐, 네, 차 한잔 마시고 이렇게 오다 보니까 금방 왔네요.
네. 네.
<laughs> 패션이 아, 좋은 날씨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랑합니다.
네, 미투.
살랑살랑 불어오는 날. 이곳에 오니까 생각나는 동요가 하나 있네요.
아, 그래요? 한번 해보시죠.
살랑살랑 바람 불어오는 살랑바람 불어오는 햇살 따사로운 숲길 거닐 때 숲 거닐 때 햇살처럼 저 바람처럼 모두에게 아낌없이 하게 사랑하고 자연인에게 살짝 말해주네. <laughs> 불어오는 살랑바. 아, 진짜 덥다. 짐벌을 지금 3박 4일 동안 계속 들고 다녔더니 양쪽 팔이 너무 아파요, 진짜.
여기가 자갈밭이라서 돌이 되게 많아가지고 땅을 보면서 잘 가야 돼요. 아, 근데 진짜 너무 예쁘다. 진짜 너무 예뻐. 저 하늘. 어제랑 그제는 조금 그 뭐지? 날이 흐려가지고 사진이랑 영상이 밝게 나오지 않았는데 오늘은 하늘이 예뻐서 영상이 아주 잘 나오네요. 엄마, 아빠한테 잔소리 좀 그만하실 수 없어요?
그러니까 자세가 되게 아, 아빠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 저기를 준수하게.
좀 덜 사랑해도 되는데.
근데 그 사랑이 조금 지나칠 때가 있어요.
그래요?
아, 멋있네.
다들 내려오세요. <laughs> 여기 시원하고 너무 좋네요.
동영상도 찍어.
하나, 둘, 셋.
아, 뭐야, 피곤한데. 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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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잡았다!
<laughs> 왜 멈추고 있어?
그만해, 그만해.
국물 조금 해야지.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그죠?
써야 돼.
내가 먹을 테니까 드셔요.
가루 잘라주세요.
바로 먹는다니까.
힘들잖아요, 내가.
예.
내가 딱 원하던 그런 물의 맛이에요.
네.
벌써 먹는다니까, 그래. 내가 원조물.
많이 넣어.
그렇죠.
근데 이거 회는 무슨 회예요?
그래, 고맙습니다. 그러니까.
오, 잘하네. 오, 뭐야?
자, 꽃이야, 꽃이야. 오, 다시 한 번.
오,
고추향이 나보다
잘하네.
잘하시네.
그거 이름 뭐야?
아빠 있는 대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약하셨어요?
네.
지금 오픈되어 있고 10시부터 저녁 10시.
체크인. 아니, 엄마 아빠랑 해. 여기는. 저희는 지금 가족 티셔츠를 빨기 위해 코인 세탁실에 왔습니다. 마지막 날까지 그 옷을 입겠다고 하시네요. 제가 만들었지만 참 뿌듯합니다. 잘했어. 잘 만들었어. 우리 노래 한번 해볼까요?
숨 쉴 수 있어서.
감회가 새롭습니다. 보통 저기 강원도로 가는 굴이 너무 커가지고 막 징그러서 못 먹었어요.
네.
팔토시까지 준비하셨네. 눈 크게, 눈 크게.
섬이정원 사장님 아니신가 이분?
기쁨이 있죠? 슬픔도 있어요. 다 좋은 건 받아들여야 되죠. 나쁜 건 당연하지.
시작. 당연하지.
시작. 당연하지.
당연하지.
시작.
저희는 갑자기 갑자기 전주에 왔습니다. 아, 여기 갔다 집에 언제 갑니까?
아, 이제 여기서 구경하고 식사하고 얼른 가야죠.
걱정되네요. 아, 알겠습니다.
네.
재밌게 또 놀아봅시다.
네, 네, 네. 예.
아, 전주에 엄마가 오자 그래가지고 오긴 왔는데, 아, 저는 이제 좀 집에 와서 쉬고 싶네요. 와, 오늘 진짜 뜨겁다. 그리고 모자를 안 갖고 와갖고 오빠 모자를 가지고 왔어요. 안 어울려도 그냥 써야지 뭐.
어머니 어떻게 한옥마을 괜찮으신가요?
구조가 어떻게 생겼나?
아, 집 구조.
그런 거가 나는 궁금했어.
아, 그런 거 이따 보면 되지 뭐.
그런 데서 쉬는 거.
조상을 또 한번 살펴보고.
이제 드디어 집으로 출발합니다.